무말랭이 100g을 준비해주세요. 무말랭이를 구매할 때는 혹시 곰팡이가 피어있지 않나 잘 확인해 주시고요. 말리는 과정에서 묻을 수 있는 먼지나 이물질, 그리고 특유의 쿰쿰한 냄새를 제거하기 위해 물로 깨끗하게 씻어주세요. 양손으로 살짝 비비듯이 씻어주시고요. 물에 너무 오랫동안 담가놓고 씻으면 무의 영양분과 맛있는 맛이 빠져나가니까 이렇게 3번 정도만 물을 갈아주면서 씻어주세요. 다 씻은 후에는 물기를 짜주세요. 너무 야박하게 물기를 완전히 빼지 마시고 무말랭이를 들어 올렸을 때 물이 뚝뚝 떨어지지 않을 정도로 한 번 정도만 살짝 꾹 눌러주세요. 가볍게 씻는 것만으로도 훤칠해지는 게 마치 저를 보는 듯한 무말랭이에다가 맛술 3스푼을 넣고 조물조물 버무려주세요. 아직 남아있는 쿰쿰한 냄새를 없애줄 뿐 아니라 맛술의 단맛이 스며들어서 더욱 맛있는 무말랭이를 만들어줍니다. 맛술이 스며들 때까지 약 10분 정도 잠시 옆에 놔두시고요. 무말랭이 무침에 맛을 더해줄 진미채를 100g 준비해주세요. 이렇게 긴 진미채를 그냥 사용하면 맛은 물론이고 불편함까지 덩달아 더해주니까 가위를 사용해서 작게 잘라주세요. 손가락 한 마디 정도인 2에서 2.5cm 정도의 길이로 잘라주세요. 그래야 무말랭이랑 같이 젓가락으로 집기가 편합니다. 진미채 손질만큼은 반드시 여러분께서 하세요. 나조차도 자연스럽게 입으로 가져가는데 하물며 누군가를 시키면 진미채가 남아나지 않습니다. 진미채 관리에 각별히 신경 써주시고요. 대파를 흰대 부분만 약 20cm 정도를 작게 다져주세요. 이렇게 생으로 무쳐 먹는 요리에는 매운맛, 단맛, 시원한 맛, 감칠맛이 풍부하게 들어있는 흰대 부분을 사용해 주시고요. 파란잎 부분은 냉동실에 얼려놨다가 찌개나 국에 넣어주세요. 무침 양념을 만들기 위해 먼저 감칠맛이 풍부한 멸치액젓을 2스푼 넣어주시고요. 이런 멸치액젓의 감칠맛을 더욱 높여줄 설탕을 1스푼 넣어주세요. 여기에 양조간장도 4스푼 넣어주시고요. 액젓에 설탕이 있다면 양조간장에는 물엿이 있습니다. 물엿 5스푼을 넣어주세요. 고춧가루 4스푼을 넣어주시는데요. 되도록이면 고운 고춧가루를 사용해야 색이 이쁘고 먹음직스럽게 나옵니다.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바람이 부나 어디든 꼭 들어가는 다진 마늘을 1스푼 넣어주시고요. 여기에 다진 대파도 모두 다 넣어주세요. 마지막으로 고소함을 더해줄 통깨를 2스푼 넣고 모든 재료들을 잘 섞어주세요. 이렇게 맛있게 만들어진 무적의 양념장에 훤칠함을 넘어서 이제는 귀티까지 잘잘 흐르는 불려놓았던 무말랭이를 넣어주세요. 이제 여기에 잘라놓았던 진미채도 같이 넣어주시고요. 손으로 조물조물 버무려서 무쳐주세요. 만약 약간의 액젓 냄새도 싫으시거나 고소한 향을 원하시면 참기름 1스푼을 넣고 무쳐주세요. 양념이 고르게 잘 무쳐지면 무말랭이의 꼬들꼬들함과 진미채의 쫄깃쫄깃함이 잘 어울리는 무말랭이 무침이 완성됐습니다.
영양가 높고 맛도 좋은 무말랭이 무침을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세요. 물에 담가서 불리지 말고 맛술을 사용해 보시고요. 진미채도 같이 넣어서 쫄깃쫄깃한 식감도 더해 보세요. 식구들 모두를 만족시켜줄 밑반찬이 될 겁니다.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